저는 다시 펍스트리트에 왔습니다. 여기 캄보디아 씨엠립이 카드가 생각보다 되는 곳이 별로 없어요. 근데 유일하게 여기 펍스트리트 안에는 카드가 된다고 하니까 그 점을 알고 이 캄보디아 씨엠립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보다 사람이 더 많아진 느낌이네요. 와, 여기는 또 어린 학생이 이렇게, 와, 잘하네요 생각보다. 와, 나이가 한 8살 정도 돼 보이는데 이렇게 밤늦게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와우, 다칠 것 같은데 저 무거운 망치를 저 어린애가, 와, 집중하는 모습 보세요. 이런 작품은 좀 살만한 것 같은데. 온? 온? 아육만? 아육만? 응? 더삐? Good! 와, 12살인데 저렇게 해맑게 웃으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저렇게 작업을 하면은 이렇게 이쁜 작품들이 완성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액자에 걸린 모습. 와, 진짜 이쁘죠? 12살밖에 안 되는 아이가 지금 시간이 10시인데 이 시간에 <laughs> 잠잘 시간에 저렇게 하고 있는 거 보니까 <laughs> 대단하네요 진짜. 저는 이곳이 그나마 좀 조용해서 이곳에서 닥터피쉬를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폰만이었디?
No time limit.
오, 여기는 시간 상관없이 3불이라고 하네요. 저도 닥터피쉬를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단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닥터피쉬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근데 처음이라 생각보다 무섭습니다. 그리고 닥터피쉬라고 하기에 너무 커요. <laughs> 발을 넣으면 너무 가려운데 이거? 아니, 제 각질이 많은가 저한테만 달라붙어요. 그리고 너무 커 애들이. 한국은 보통 닥터피쉬가 이만한데 얘네들은 너무 커서. 도전! <laughs> 띠톰!
If you pass 5 minutes, it's going to be okay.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Myanmar.
Myanmar? Oh, I'm South Korean. <laugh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오, 이 친구가 미얀마 친구인데 한 5분만 담그고 있으면 괜찮대요. 아, 근데 너무 가려워. 오, very big.
Yes.
<laughs> 너무 가려운데? 아, 엄청 많아요. 이거 보세요. 이 친구는 조금밖에 없어. 발을 좀 깨끗이 씻어야 될 것 같아요. 아. What's your name? What's your Weiji?
Waisin. Yes.
Oh, my name is Sam.
Sam.
Yeah. Oh. How about Cambodia?
It's nice.
Nice?
Nice and clean.
Yeah. Oh.
This is your first time?
No, I live here.
You live here.
Yeah. <laughs>
Oh, for me, it's my first time.
Oh. Very nice. <laughs> 와. 오. 와. 잠깐 쉬어야겠다. 아. I want to rest.
First time for you?
Yeah. <laughs>
구독.
근데 여기 앉아서 사람 구경하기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제일 가운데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곳이라서 그냥 여기 앉아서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 상관없이 3불이니까 있을만 한 것 같아요. 아까 걸어 다닐 때는 몰랐는데 여기 앉자마자 모기들이 엄청 달라붙는 그런 단점은 좀 있네요. 그래서 캄보디아 여행하시는 분들은 꼭 모기가 안 오게 기피제 같은 걸 챙겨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캄보디아 모기들이 너무 많이 물어요.
쌤 형.
여기 펍스트리트이 정말 유럽 사람들이 많아서 영어를 조금만 할 수 있다면 유럽 사람들이랑 쉽게 친해지고 놀 수 있고, 또 유럽 친구들은 그룹 투어를 많이 하기 때문에 같이 조인해가지고 놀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항상 후회되는 게 영어만 할 줄 알았으면 더 재밌는 영상, 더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놀 수 있다는 그런 아쉬움이 항상 남더라고요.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외국 친구들이랑은 가까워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직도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영어가.
저는 일단 다 했고 또 다른 데 가야 될 것 같아요. Thank you. See you. Yeah. 아, 재밌긴 한데 발이 너무 가려워서 오래 못 있겠어요. 와. 저는 이번에는 발 마사지를 받으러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펍스트리트이 아직은 사람이 많이 없어서 보통 11시 정도 되면은 이 길가에 사람들이 없어져요. 다 어디 가냐면 다 저 위에 3층에 루프탑 클럽이 있어요. 그쪽으로 다 가요. 그리고 가게들은 뭐 1시, 2시에 문을 닫는 것 같고, 저는 이제 이곳에서 실내에서 발 마사지를 받아보려고요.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풋 마사. 오, 이렇게 되어 있고 굉장히 깔끔하고 에어컨도 시원하네요. Hello. Yeah. <laughs> Remember me?
Yeah, I remember.
Oh, thank you.
You want a massage?
Yeah. Pool. 여기 pool.
Oh, 16 minutes.
30 minutes $4?
Yeah, and 16 minutes, $6.
이렇게. 네.
Okay, take a seat.
응? 여기? 저는 1시간 정도는 받을 필요 없고 그냥 30분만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캄보디아 씨엠립에 오시면 오전에 앙코르와트 유적지 같은 곳을 빠르게 좀 돌고, 점심에는 조금 햇빛이 뜨겁기 때문에 뭐 마사지를 받고 쉰다거나 아니면 수영장 그렇게 쉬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녁에는 펍스트리트에 와서 밥도 먹고 술도 한잔 하면서 이렇게 발 마사지를 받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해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시원하네요. 아무래도 앙코르와트가 유적지가 굉장히 큰 곳이라 이렇게 걸어 다닐 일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이 아픈데 마사지를 받으면 피로가 확실히 풀립니다.
한 발에 15분, 15분씩 할 것 같은데, 오, 압도 나쁘지 않고, 저는 태국에서도 마사지를 받고 캄보디아에서도 마사지를 받아봤는데 태국은 조금 아프면서 시원한 그런 게 있고, 여기 캄보디아는 지그시 압으로 누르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캄보디아 마사지가 더 좋습니다. 이제 제가 한 이틀 뒤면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이 마사지가 그리워서 다시 생각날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여행이 캄보디아는 마지막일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다시 오고 싶어질 것 같아서 일단 한국에 돌아가서 그리우면 다시 또 캄보디아에 오지 않을까요? 이게 맨소래담 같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가면 갈수록 맨소래담처럼 엄청 시원해지네요. 이분이 그리고 마사지 경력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잘해요. 마사 뽐만 치남? 트버? 마사 프람뻘? 7년 정도 마사지를 했다고 하네요. 오, good. <laughs> 잘해요, 잘해. 확실히 제가 많은 마사지를 받아봤지만 이분은 생각보다 잘하네요. 저는 사실 발 마사지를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이 가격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 4불이면은 한국 마사지 가게가 1시간에 7불이니까 그걸 받는 게 더 이득이긴 한데, 그래도 또 펍스트리트에 왔으니까 영상으로 또 이런 것도 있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하긴 하는 건데, 제가 사실 캄보디아에 살았을 때 여기서 마사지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발 마사지를 받으면서 여기 나오는 음악을 들으니까 진짜 몸이 나른해지면서 그냥 막 이런저런 생각이 또 드네요. 한국에 갈 날은 또 얼마 남지 않았고, 또 다시 한국에 돌아가서 저는 꿈을 찾기 위해서 또 공부를 해야 되는 또 그런 생각을 하니까 두렵기도 하고 막막하기도 한 것 같아요. 아까 어린 친구도 봤지만 12살인데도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봐서라도 저도 한국에 가면 더 열심히 살아서 꼭 빨리 직업을 찾고 남들처럼 평범하게 결혼도 하고 평범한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가끔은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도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앞으로 저도 열심히 살면 꼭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요? 그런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가 됐든 공부가 됐든 최선을 다하면 제가 원하는 결과를 이룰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딱 지금 제 나이가 가장 고민이 많은 시기인 것 같아요. 친구들 보고 주변 사람들을 봐도 그래도 아직 이틀 정도 남아서 남은 기간 동안 힘든 건 다 훌훌 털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한국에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발 마사지를 정말 시원하게 받고 이제 또 어디론가 떠나도록 하겠습니다.